안녕하세요 여러분, 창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제 차 싼타페 엠엑스 오 세대 싼타페를 가지고 왔어요. 어, 리뷰를 위해서 차를 출고한 건 아니고 실제로 제가 이제 운용할 차로 뽑았는데, 이게 요즘에 소렌토에서 싼타페로 인기가 좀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제가 여러분에게 시승기나 리뷰를 하기 위해서 차를 출고했습니다. 어, 이틀 전에 제가 출고한다는 영상 한번 찍었는데 그 영상 나가자마자 바로 이 영상이 올라오겠네요.
이 차를 출고하셨는데 출고하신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오늘 사실 이게 차 출고를 아침 여섯 시에 받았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차홍 팀장입니다. 자, 저기에 지금 제 차가 경찰의 호의를 받고 와 있는데, 어, 경찰 호의는 뻥이고요. 여기는 지금 잠실입니다. 잠실이고, 어, 현재 시각이 여섯 시예요. 여섯 시에 어, 가장 대한민국에서 가장 빨리 차를 받는 사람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, 왠지 모르겠는데 기사님이 차를 좀 빨리 갖다 주셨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 오늘 싼타페 이 년 만에 뽑는 신차 차량 공개합니다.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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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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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자세한 리뷰는 이따 해 뜨면 할게요. 자, 이 차가 오 인승이에요. 오 인승, 육 인승, 뭐 칠 인승 이런 식으로 있는데, 저는 오 인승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서 오 인승으로 뽑았고요. 어, 아침 여섯 시에 차를 받고 지금까지 한 세 시간, 네 시간 동안 계속 이제 차를 이것저것 만져보고 있는데, 여러분하고 같이 개봉기를 하려고 스티커 하나 안 뗐습니다.
이 차를 왜 사셨어요?
예, 가족들하고 제가 요즘에 여행을 좀 자주 가요. 여행을 자주 가는데, 그 저희 형님네도 애가 있고 저도 애가 있고 와이프가 있고 하다 보니까 어, 좀 큰 차로 짐도 많이 넣고 고기도 싣고 불판도 실어서 좀 나를 수 있는 그런 차면서 좀 디자인이 깔쌈한 거, 예, 그런 거 좀 찾았죠. 예, 옆에 보시면 바로 전세대 뭐 스포티지나 여타 이제 현대차에서 나왔던 많은 차종들이 있는데, 어, 작년부터죠. 작년부터 현대차의 디자인이 바뀌었어요. 그 전까지 약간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눈 찢어진 막 그런 디자인이었는데 좀 중후한 맛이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바뀌었죠.
차종과 트림 가격이 궁금해요.
어, 이 차는 싼타페 오 세대 어, 엠엑스, 정식 명칭 엠엑스고요. 그 트림이 총 세 가지, 네 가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저는 딱 중간 트림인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출고했습니다.
장점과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넓은 실내, 엄청 커요. 제가 승용 세단만 이제 오래 타다 보니까 이렇게 큰 차 진짜 오랜만에 타는데 가족들과 같이 타려고 이 큰 차를 좀 찾다가 싼타페를 출고했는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연비가 도심 기준으로 한 십삼 킬로미터, 십사 킬로미터 나와요. 이게 감이 잘 안 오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옛날 디젤 차들이 보통 이 정도 연비가 나왔어요. 가솔린 터보에서 이 정도 나오니까 연비는 괜찮다 생각이 들었고, 좀 걱정했던 거는 일 점 육 터보가 이 큰 차를 견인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잘 나가더라고요. 그리고 어, 이 차에는 기본적인 옵션이 뭐 이지 액세스나 아니면 이제 시트 옵션, 그리고 이 차에는 어, dual wide sunroof라고 선루프가 빠진 프레스티지 등급의 풀옵션이에요, 거의. 그래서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 있고, 어, 휠 같은 경우는 일부러 뺐어요. 이게 십팔 인치 휠인데 여러분이 휠이 크면은 차가 멋지고 좋다고만 생각하시는데 제가 전차가 비엠더블유잖아요. 어, 십구 인치, 이십 인치, 뭐 이십일 인치 이런 휠을 쓰는데 이 타이어 폭이 이 공기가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. 여기가 넓을수록 승차감이 좋아요. 근데 휠은 좀 작아서 안 이뻐 보이죠. 근데 막상 오래 운전하시는 분들은 이 타이어 큰 게, 그러니까 휠 인치가 작은 게 승차감 확실히 좋습니다. 달라요.
이 차의 구매 용도는 어떤 건가요?
어, 이건 패밀리카지. 완벽한 패밀리카 플러스 출퇴근용, 그리고 짐차. 요 용도로 샀고, 차가 안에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되게 넓어요. 넓어서 어, 사람으로 치면 뭐 다섯 명, 여섯 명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, 짐 그 들어갈 수 있는 트렁크가 어, 유모차에다 골프백까지 넣어도 공간이 남을 정도 굉장히 큽니다.
사용 거리랑 빈도는 어떻게 되나요?
제가 지금 여기 잠실에 살고 있는데 사무실하고 거리가 한 삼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. 근데 내일 모레면 이제 안양으로 이사를 가요. 그래서 출퇴근 거리가 왕복 하루에 한 오십 킬로미터, 육십 킬로미터가 나오는데 전철로는 갈 수가 없는 거리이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하이브리드 차를 출고하게 된 거죠.
아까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궁금한 게 누구를 태울 것이고 가족 구성원은 몇 명인지도 궁금해요.
어, 저는 이제 와이프랑 우리 애기 해가지고 삼 인 식구인데 셋이 타기에는 솔직히 좀 과하게 커요. 그건 맞는데 요즘에 그 제가 가족들 모임이 많아서 주말마다 한 달에 한두 번은 제 형님하고 형님, 형수님하고 우리 조카, 그래서 거의 여섯 명, 일곱 명이 만나는 일이 많아서 제 차로 이동할 때도 있고 형 차로 이동할 때도 있고, 마침 또 형이 소렌토 하이브리드를 타고 있어서 그 차도 또 리뷰를 한번 해볼 수 있는데 공간감이 다릅니다.
네, 그리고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차이도 궁금한데요. 좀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이런 차들은 편하고 안락하게, 물론 가족끼리 탈 수 있어요. 충분히 탈 수 있는데 짐을 많이 넣거나 또는 어디 여행을 갈 때 좀 솔직히 말하면 좀 누워서도 가고 싶고 좀 자리도 이렇게 부대끼고 싶은데 승용차는 이제 그게 좀 제약이 걸립니다. 사실이고요. 그리고 운전하는 사람도 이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 차고가 높아요. 굉장히 높아서 시야라든가, 그리고 오래 운전했을 때 다리가 이렇게 접히는 현상, 특히 저처럼 궁뎅이가 큰 사람들은 이 허리가 많이 아프거든요. 근데 장거리 운전에서도 에스유브이가 좀 유리한 건 사실이에요. 네.
네, 가격은 얼마인가요?
트림별로 좀 다른데 제가 출고한 싼타페 엠엑스 프레스티지 등급은 사천삼백만 원대로 가격대가 기본가 형성이 되어 있고 옵션까지 포함해서 사천칠백칠십오만 원에 구매했습니다.
네, 에스유브이 운전 편의성은 어떻게 생각하면 될까요?
일단 제 와이프도 이거 운전을 할 건데 시야가 일단 앉아보시면 승용차는 앞이 안 보여요, 기본적으로. 근데 에스유브이는 앞대가리가 보이다 보니까 운전하기가 좀 편하고요. 대신 단점도 있어요. 이게 코너나 아니면 좁은 데 주차장 들어갈 때는 굉장히 부담감이 가요. 막 긁을 것 같아요, 솔직히 말하면. 근데 그런 부분만 제외하면은 솔직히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은 게 에스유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차량의 승차감은 어떠세요?
승차감은 솔직히 세단하고는 완전히 달라요. 이게 어, 좋게 말하면은 좀 묵직하게 나간다 뭐 이런 느낌이 있는데, 단점으로는 코너를 좀 돌 때 있잖아요. 한 육십 킬로미터만 넘어가도 얘가 차가 이렇게 옆으로 막 기우뚱기우뚱 하거든요. 이게 무, 무게중심이 요즘에 많이 낮아졌다고 해도 어쨌든 차가 높기 때문에 어, 고속에서 코너링을 할 일이 많지는 않겠지만 만약이라도 하게 된다면 차가 굉장히 불안해집니다. 그거는 모든 에스유브이가 마찬가지인데 bmw 같은 브랜드는 이걸 상쇄를 하긴 하죠.
실내 공간은 어떤지 궁금한데요.
안에를 잠깐만 보면 우리가 뒷자리가 일단 이 정도가 나와요. 키가 백육십 되는 여성분이나 아니면 저처럼 한 백팔십 조금 안 되는 사람이 타도 이 정도 나옵니다. 이게 지금 뒤로 와 있는 거예요, 시트가. 이 정도가 나와요, 누워도. 똑바로 앉으면 이 정도 나오겠죠. 굉장히 넓고요. 제일 좋은 거는 이게 천장이 <clears throat> 전고가 높아서 보통 에스유브이 다른 걸 잠깐만 보여드리면 바로 옆에 있는 투싼만 봐도 보통 차들이 뒤로 갈수록 이렇게 차가 내려가요. 내려가면은 사람 머리가 앉았을 때 이렇게 좀 닿거든요. 이게 진짜 기분 나쁘고 짜증나는데, 이렇게 박시한 디자인의 차들은 사람이 앉아도 머리가 여기 정도 오니까 이만큼의 공간이 남는 거예요. 이게 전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 차는 사천칠백칠십오만 원에 출고를 했고 사 년 렌트로 한 달에 이제 제 차니까 어, 렌트 마진을 넣지 않았죠. 예, 노마진으로 오십만 원 후반, 육십만 원 초반대로 출고를 했습니다. 어, 무보증으로 출고를 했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수령기, 예, 차를 탁송받은 수령기와 그 다음에 간단한 차량 소개를 했는데,